미국에서 방어회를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저희 아들이 포케를 너무 먹고 싶어 해서 연어 5개, 그리고 방어 1개, 참치도 한 2개 정도 사봤어요. 그리고 이제 손님이 오기로 돼 있어가지고 방어회랑 연어회 준비했는데 반응이 어땠을까요? 회를 주문한 거잖아요. 포장 상태 확인하고 가실게요.
오, 자기야! 대박, 대박! 엄청 싸다! 어썸! 이거 봐봐! 엄청 커! 마사고. 얘는 방어회인가? 오, 이것도 크다. 아니, 이거 회가 진짜 너무 괜찮네요. 그냥 마트에서 보는 그런 사이즈고요.
Aging이라는 거 저도 처음 해봤는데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는 확인하시고요. 소금으로 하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저희 아들이 요청했던 연어장 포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야채들 두루두루 넣어서 만드시면 되고, 연어장은 저는 폰즈 소스랑 약간의 꿀, 그리고 갈릭 파우더, 생강가루 이렇게 넣어가지고 미리 좀 재놨어요. 원한 소스 둥글게 뿌려서 포케 완성!
어서오세요.
어디서 살 수 있는지는 제가 아래에 적어두도록 할게요.